당연함을 의심하고 불가능을 뒤집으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혁신. 이것이 우리가 기술을 바라보는 방식입니다. 주식회사 씨엔에스. 2004년 설립 이후 씨엔에스는 미생물 세포 배양기와 분리정제 장비를 제작하며 자체 설계, 제작, 관리하며 바이오 산업의 중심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연구 단계에서 최적의 배양 환경을 구현하는 lab fermenter, 검증된 공정 데이터를 확장해 생산으로 이어가는 pilot fermenter. 여기에 자체 특허 간접 멸균 시스템을 도입하여 배지의 영양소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 국내 유일의 고효율, 고안정성 배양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보다 편리하고 안전한 작업 환경을 구현하는 plant fermenter는 작업자의 동선을 고려한 맞춤 설계와 미생물 특성에 따른 정교한 제어 기술로 생산성을 극대화하며 다양한 산업 현장에 적용 가능합니다. 농업, 식품, 제약, 바이오 연료 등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활용되는 씨엔에스만의 기술, UF 시스템, auto sampler, SMB 등 다양한 바이오 장비들로 생산성을 향상시켰고, 해외 수입 의존도가 컸던 fermenter의 자체 생산으로 기술의 국산화에 성공하며 품질 또한 한 단계 높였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국내를 넘어 세계 시장에서 신뢰받는 세계 기업으로 도약합니다.
씨엔에스는 대전형 플러스 일자리 사업을 통해 청년 연구 인재들이 실제 산업 현장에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축적된 기술과 경험을 나누며 지속 가능한 바이오 산업 생태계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우리의 기술로 내일을 만듭니다. 미래를 키우는 혁신의 시작. 씨엔에스.